KimurWeek Class 5, 그렇죠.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요 장면은 마침 기무라 수업인데 스파링 중에 기무라 나와가지고 캡처를 좀 한 거고, 승호가 또 찍었네요. <laughs> 어느새. 이거는 하프 잡혔을 때도 이런 식으로 기무라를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주는 겁니다. 그리고 오늘 원래 정규 수업은 사이드를 잡았을 때 기무라가 아니고 사이드를 내가 잡혔습니다. 그럴 때도 카운터로 기무라를 칠 수 있습니다. 카운터 기무라, 그리고 카운터 기무라를 또 내가 당했을 때 그거에 대한 역기무라, 이것까지 이렇게 다 수업을 했습니다. 이게 그립 하나 차이, 그렇죠? 힘을 주는 방향 차이, 그렇죠? 내 몸의 위치, 이런 것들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합니다. 그래서 잘 배우고 익히는 건 본인의 몫입니다. 그래서 잘 익혀서 몸에 탑재해서 평생 써먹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